자, 안녕하십니까. 8월 21일 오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전반적으로 최근에 2, 3일 하락했던 주가들이, 그죠? 반등을 어쨌든 주고 있습니다. 일부 종목들은 이제 바닥을 확인하는 종목들도 있고, 또 반면에 이제 조정을 잘 받고 전고점 돌파를 시도하려는 그런 이제 또 흐름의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오늘 시장을 쭉 보면은 시장이 상승을 하고 또 주도주들이 부활을 하니까 이제 그동안 또 반등을 상승을 낙폭 과대 부분에 크게 올랐던 이런 이제 2차 전지 쪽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조금 받는 모습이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하이닉스가 어쨌든 엔비디아의 하락, 또 삼성전자의 상대적인 이제 HBM4 지금 뭐 시험을 통과를 했다고 하잖아요. 품질 시험을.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강하니까 하이닉스가 약하고, 또 삼성전자가 약하면 하이닉스가 강한데, 하여튼 하반기는 하이닉스도 나쁘진 않겠으나, 그죠? 수익률 측면에서는 삼성전자가 훨씬 낫다 이렇게 보여지고, 자, 그런 과정에서 이제 오늘도 조선주들, 그죠? 조선주 중에서 제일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탑으로 말씀드리는 조선주는 한화오션이죠. 한화오션은 옐로칩 성격이면서 turnaround잖아요. 그러니까 안 좋은 상태가 좋아지는, 그리고 더 좋아지는 그런 지금 상황이거든요. 현대중공업은 좋아지는 상황에서 좋아지고 있는, 좋은 상황에서. 그런 부분에서 한화오션, 가행메리트도 있잖아요. 가행메리트도. 이걸 제가 뭐 이런 3만원부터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벌써 10만원이 넘었고, 이번에 10만원대 조정 거치고 나면, 그죠? 이제 15만원 또 향해서 또 17만원을 향해서, 이거 이전에 제가 이제 현대로템을 그 당시 7만원, 8만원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방산 쪽에서. 그 당시에 뭐 한화에어라든지 이런 쪽은 워낙 LIG라든지 이런 좀 비쌌으니까, 고가였으니까. 근데 이것도 지금 뭐 20만원 갔다고 하고, 한화오션도 충분하게 지금 대세 상승장, 또 앞으로 한화오션의 이런 실적 부분이라든지 또 미국과의 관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20만원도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초에 어쨌든 이 급락을 또 했던 이제 원전주들, 그러니까 조선, 방산, 원전주들이 오늘 아무튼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6만원 복귀했으니까요. 그동안 옆으로 이제 계속 횡보하다가 한번 뚝 부러뜨렸죠. 악재가 나오면서.
그 이후에 또 상황을 한번 점검을 또 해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은 오늘 보면은 뭐 바이오 쪽은 많이 크게 하락한 건 아니에요. 그죠? 순간 이제 한 이틀 정도 오늘 이제 바닥을 좀 만들어가는 그런 상황이니까, 오늘 펩트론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어제 오늘, 그죠? 오늘도 6% 급등이죠. 펩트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바이오는 조금 약하긴 해요. 지금 셀트도 그렇고 삼성 바이오도 그렇고 그런 흐름이고요. 그리고 증권주도 일부 이제 또 시장이 오르다 보니까, 그러니까 오늘 코스피가 지금 이제 28포인트, 코스닥도 4.8포인트 상승하는 그런 모습인데, 자, 오늘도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외국인들은 관망 매도죠. 42억 매도니까 코스피 쪽에서, 코스닥 쪽에서는 이제 외국인들이 현재 594억 매도입니다. 근데 코스피 쪽은 어쨌든 오늘 기관들이 현재 1352억 매수인데, 고르게 오늘 좀 매수를 보이면서 특히 이제 투신이나 사모펀드가 이쪽은 뭐 그동안 좀 많이 매도를 했던 창고이기도 하거든요. 이쪽에서 조금 매수가 유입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우리 시장이 미리 좀 하락을 했었고, 미국도 이제 어저께 하락, 미국도 이제 오늘 뭐 조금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되겠죠. 나스닥이, 그죠? 최근에 미국 시장이 어쨌든 뭐 이쪽 AI의 거품론이 불면서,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엔비디아가 좀 크게 하락하는, 이제 조금 어제도 엔비디아가 크게 낙폭을 줄였죠. 그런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시장을 보면은 어쨌든 이제 미국이 지금 요 22일을 깬 상에서 이제 오늘 바로 복귀해 주느냐, 그것도 이제 하나의 또 관건이기도 해요. 그죠? 그러니까 저번에도 20일 깼다가 바로 복귀를 했고, 어제 이제 꼬리를 길게 달았죠. 꼬리를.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아무튼 이 <clears throat> 저점 부분, 저번 저점 부분 25,500, 500, 600 요 포인트이니까, 그죠? 뭐 여기를 크게 벗어나지 않지 않을까. 이제 이번 주말에 있을 또 잭슨 파월 의장의 연설, 뭐 과연 이제 9월달 금리를 인하하느냐고 뉘앙스가 좀 중요할 수 있겠죠. 자, 보면은 엔비디아가 아무튼 어제 꼬리를 길게 달았어요. 다행이에요. 그죠? 엔비디아가 나스닥하고 비슷한 그런 이제 지수하고 비슷한 그런 흐름이죠. 테슬라도 뭐 어제 좀 하락을 하는, 어제 마찬가지로, 그죠? 근데 꼬리는 길게 단 그런 모습에서 그냥 그나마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시장 쪽을 보면은 오늘 어쨌든 탑은 이제 삼성전자가, 그리고 조선의 한화오션, 바이오의 펩트론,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쪽이 강하게 지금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시장의 뭐 중심이라 볼 수 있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물려도 주도주에 물려라. 그죠? 그러니까 비주도주에 물려버리면 지수가 상승을 해도 회복이 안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주도주에 물린다는 것은 뭐냐 하면, 그러니까 주도주가 여기서 뭐 또 크게 바뀌지는 않아요. 우리가 뭐 이제 8월 달에 주가가 좀 조정을 받으니까 또 하반기 이런 부분에서 주도주를 자꾸 바꾸려고 하는 것 같은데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세 상승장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대세 상승장이 아닌 이런 순환적인 이런 흐름 장세, 하락장에서는 주도주가 순간순간 바뀔 수 있지만 대세 상승장이기 때문에 주도주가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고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대세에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조정을 좀 길게 받느냐 짧게 받느냐 그 차이인 것이죠. 결국은 대세 상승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실적이죠. 성장이거든요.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된다. 뭐 한화오션 보세요. 이거 그냥 뭐 투자 경고장 붙여놓고도 지금 뭐 그냥 그죠? 자, 20일 어제 밑에서 딱 오늘 자고 돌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바로 이 전고점을 돌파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옆으로 조금 세워도 그죠? 딱 좋아요. 그러니까 걱정할 게 없잖아요. 실적이 좋으니까. 자, 코스피가 이제 20일을 깼는데 얼마만큼 빨리 이제 이걸 20을 복귀하느냐, 이것도 하나의 또 관건이다 볼 수 있겠고. 자, 005930. 어제도 이제 코스피 지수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지수 3000포인트 초반대 찍었으니까 일단 단기적으로는 바닥을 보여줬다. 그리고 여기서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또 최악의 뭐 어쨌든 미국 상황이라든지 이런 상황이 나오면은 3000포인트 깰 수도 있겠으나 그런 상황이 아닌다고 한다면 저점을 보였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00939 삼성전자 이제 드디어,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지금 이제 이 고점을 돌파를 만약에 한다면은 74,000원대를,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코스피도 전고점 돌파를 시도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죠. 그죠? 하반기는 실적이 좋을 것이고 어쨌거나 엔비디아의 관계 부분에서, 그죠? 아무튼 HBM4가 품질 시험을 통과를 했다고 하니까 그렇잖아요. 삼성전자. 그래서 제가 이제 000660 하이닉스는 오히려 반대니까 지금. 그래서 이쪽은 비중을 조금 줄이는 과정에서 삼성전자 쪽으로, 그죠? 또 신규 부분들은 삼성전자 쪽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부분은 저번 7월 8일부터 말씀을 드려왔으니까, 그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뭐 못 간다, 안 된다 이런 취지는 아니에요. 같은 이제 삼성전자, 그동안에 하이닉스가 이제 먼저 크게 올랐고, 이제 삼성전자 차례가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뜻이죠. 자, 자동차는 이제 시장에 뭐 어쨌든 최근 들어서 꾸준히 뜨벅뜨벅 000270 마찬가지로, 그죠? 자, 바이오는 지금 이제 오늘 셀트가 뭐 양봉을 약간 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여전히 좀 힘드네, 그죠? 좀 힘든 게 아무튼 뭐 수급적인 부분도 뒷받침이 크게 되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자전이 좀 돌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그래서 뭐 좀 빠지지 않으면 좀 다행인 그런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이쪽에 뭐 조선이라든지 방산 이런 쪽이 더 강하면서 이제 바이오는 조금 약한 그런 부분. 그래서 바닥만 좀 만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삼바도 뭐 마찬가지 맥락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 조선에서 한화오션, 오, 5% 급등이에요. 그죠? 한화오션 좋죠. 그 다음에 다른 쪽은 뭐 HD 현대중공업도 다 조선도 좋고, 현대로템 대표들만 말씀드릴게요. 옐로칩 대표들만. 로템도 어쨌든 이제 바닥 저점은 좀 보여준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지금 아직까지 뭐가 이제 있습니까? 이쪽은 아무튼 지금 전쟁에 이제 지금 휴전 흐름 분위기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약한 부분인데 바닥을 좀 만들어가는 그냥 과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자, 두산에너도 어제 이 양봉이 이제 뭐 저점을 이제 보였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 중요한 거는 21일 평균선이 한 64,000원 정도 되잖아요. 그죠? 요 근처에서는 한번 접고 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렇다면 수량이 만약에 나는 뭐 많다 그런 분들은 한 64,000, 5,000원 부분에서 일정 부분만 조금 줄였다가 다시 이제 좀 밀리거나 하면 추가를 뭐 하는 그런 전략도, 그죠? 그래서 이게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65,000원대 이 근처가 아무래도 매물대가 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걸 좀 참조하면서. 그러니까 워낙 이제 주가가 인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반등을 줄 때 강하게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말씀드렸죠. 어제 같은 장에 매도할 필요 없다. 반등이 나올 것이다. 자, 그리고 이제 그쪽 부분에는 뭐 그 정도, 그죠? 그리고 현대건설도 막 같은 뭐 케이스죠. 그죠? 현대건설. 원전 쪽 뭐 같은 포함으로 되는 거니까. 얘도 마찬가지. 얘도 이제 추세는 하락으로 접어들어 버렸잖아요. 그죠? 추세가.
이거 반등을 활용해서 좀 매도를 하는, 줄이는. 오늘 원전 부분의 한전기술도 오늘 어쨌든 그죠? 두산에너빌리티하고는 조금 뭐 차원이 다를 수 있는 그런 부분은 되겠죠. 자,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이쪽 오늘 뭐 바이오 쪽은 지금 이제 펩트론이 어제도 그저께 펩트론 이제 급락을 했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복구가 빠르죠. 그때 그날 20일 깼다가 뭐 장중에 쭉 땡겼고, 어제 지수 하락하는데 상승, 오늘도 지금 또 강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비만 치료제의 바이오 베타 부분, 비만 치료제 신약이 그렇게 만만치는 않다는 뜻이죠. 그래서 바이오 베타를 얼마만큼 더 효능을 좋게 하느냐, 그런 부분인 것 같아. 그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ABL은 이제 20일 다음에서 바닥을 좀 만들어가는 것 같고, 리가캠은 조금 주춤, 요즘 주춤하는 것 같아요. 리가캠이 최근에 그런 지금 흐름이에요. 그 반도체는 오늘 이제 삼성 라인 쪽은 상승, 또 뭐 이쪽에 엔비디아 라인 쪽은 조금 또 하락하는. 자, 두산 테스나는 아침부터 높게 시작해서 밀리는 모습이고, 원익 IPS 이것도 최근에 뭐 그죠? 주가가 고공행진을 해 있는 모습이죠. 그죠? 자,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오늘은 이제 기술적 반등의 바닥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다. 그래서 공격적인 매수보다는 무슨 말인지 가시죠? 이번 주는 조금 여러분들이 지수가 또 종목이 주도주가 바닥을 만드는데 초점을 맞추시라. 무슨 말인지 가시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또 오후장에 시간 되면 뵙도록 하겠습니다.